민족주의 확산과는 별개로 우크라이나 농민들의 생활은 천팔백사십팔 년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농노제 폐지와 천팔백육십일 년 러시아 제국의 농노제 폐지 이후에도 힘든 건 마찬가지였다. 농민들에게는 영주의 토지를 취득하기 위한 자금이 없었고 세금 납부의 의무는 있었다. 농민들은 늘 빚에 시달렸고 고리대금 업자들에게 고리대금을 빌려 갚지 못하면 토지를 처분해야 했다. 이에 많은 우크라이나 농민들이 먹고 살 길을 찾기 위해 십구 세기와 이십 세기 미국과 캐나다로 농업 이민을 떠났다. 러시아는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을 분할 후 많은 유대인을 포함한 인구를 흡수했다. 러시아 제국은 유대교를 믿는 유대인이 다른 지역으로 확산되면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고 우려했고 그들의 경제적, 사회적 활동도 통제하려는 목적으로 천칠백구십일 년 예카테리나 이 세는 유대인 거주지를 특정 지역으로 제한하는 법령을 발표했다. 이때 설정한 유대인 제한 거주지가 대부분 우크라이나 지역에 포함되어 있었기 때문에 십구 세기 말 우크라이나 지역에 거주하는 유대인의 수는 이백만 명을 훌쩍 넘었다. 유대인 중에는 부자도 있었지만 유대인들의 제한된 직업 선택권으로 인해 대부분 가난한 소상인이나 기술자, 공장 노동자였다. 유대인을 배척하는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농노제 폐지 후 농민들의 불만이 극에 달하자 러시아 제국의 일부 관리들은 유대인들이 경제적으로 농민들을 착취한다는 반유대주의 선동을 통해 유대인들을 농민 문제의 희생양으로 삼아 책임을 전가하려 했고, 이러한 선동 등을 통해 십구 세기 후반에서 이십 세기 초 사이 포그롬이라 불리는 유대인에 대한 집단 폭행과 약탈이 자주 일어났다. 러시아 제국은 유대인들의 이민 비자는 쉽게 내주었고, 이에 십구 세기 말 수많은 유대인들이 미국으로 이주했으며 그들의 자손은 현재의 유대계 미국인의 핵심이 됐다. 한편 러시아 제국은 십팔 세기 말 크림 반도의 세바스토폴 군항을 구축하고 흑해 함대를 주둔시켜 흑해 및 지중해로 가는 진출 기지로 삼았는데, 러시아 제국의 확장주의에 대한 반발로 영국, 프랑스, 오스만 튀르크 연합군은 러시아의 흑해 함대를 괴멸하기 위해 세바스토폴 군항을 공격했다. 천팔백오십삼 년부터 천팔백오십육 년간 치루어진 이 전쟁을 크림 전쟁이라 부른다. 양측에서 각각 사십여만 명이 참전한 크림 전쟁은 러시아의 패배로 끝난다. 이 전쟁에서 나이팅게일이 간호사로 활약하여 간호학을 발전시켰다.
크림 전쟁에서의 패배로 러시아 제국은 패전 원인을 분석해 근본적인 국가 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을 절감하고 공업화 정책을 추진했다. 전장이던 흑해 연안에 철도망이 촘촘하게 깔렸고 우크라이나 지역에서 광업, 제철업도 발달했다. 돈바스의 공업화는 유럽 전체로 봐도 가장 급격한 공업화였다. 이때 많은 수의 러시아인들이 우크라이나 지역으로 들어왔다. 훗날 소련의 최고 지도자가 되는 흐루쇼프의 아버지와 본인도 돈바스 광산에서 노동자로 일했었다. 당시 공장의 근로조건은 열악했고 임금은 낮았다. 이로 인해 노동자와 고용자 사이의 분쟁이 잦았다. 러시아 제국의 전제정치에 대한 환멸과 빈곤에 시달리는 노동자와 농민들의 불만이 커져가던 중 천구백사 년에 시작되어 천구백오 년에 끝난 러일 전쟁에서 러시아가 패배하자 국민들의 쌓였던 불만이 폭발하여 천구백오 년 일월 러시아 일 차 혁명이 일어나며 러시아 제국은 차츰 붕괴하기 시작한다. 러시아 제국은 위기감을 느끼고 우크라이나인들을 포함한 러시아 제국의 모든 국민에게 전면적인 시민권을 부여하고 의회 개최를 약속했다. 이것은 전제정치에서 입헌정치로의 전환을 의미하는 획기적인 사건이었다. 천구백오 년 러시아 혁명 이후의 정치적 완화 분위기 속에서 천팔백칠십육 년 시행된 엠스 칙령 역시 폐지되어 우크라이나인들은 이를 통해 제한적으로나마 언어와 문화적 정체성을 되찾을 수 있었다.